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ZOOMINS입니다. 항상 강령하십니까? 요즘 시기에 제가 정말 자주 영상을 만들게 되는데요. 아무튼 여러분 덕분에도 영상을 잘 만듭니다. 이번에는 단편적인 겁니다. 이스라엘의 공군력과 이란의 방공 능력이 얼마나 되는지를 볼 수 있는 사건인데요. 이스라엘이 지금 뭐 전역이라고 하지만은 사실 좀 더 서쪽을 중심으로 공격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번 소식은 매우 다릅니다. 이스라엘과는 정반대에 있는 이란의 동쪽 끝에 있는 큰 도시가 하나 있습니다. 거기 이란 기준으로 봤을 때 이스라엘로 치면은 깊숙한 후방이거든요. 오히려 투르크메니스탄이라든지 그런 나라와 더 가까운 곳에 있는 공격을 심각하게 공격당했다. 이 소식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어딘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슈하드란 곳인데요. 특히 마슈하드 공항이 공격을 받았습니다. 이것도 한 몇 시간 된 소식인데 조금 늦게 올리는 감이 있습니다. 그래도 최근 소식은 맞으니까요. 마슈하드 역시 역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곳이고 트란스 옥사니아라는 지역이라고 해서 중앙아시아의 매우 중요한 역사적인 지역이죠. 그쪽하고 오히려 가까운 곳입니다. 마슈하드. 그리고 오히려 여기는 투르크메니스탄, 아프가니스탄하고 가깝습니다. 좀 더 가면은 아프가니스탄 동쪽엔 중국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헤란하고 마슈하드 사이의 거리는 약 900km입니다. 그리고 테헤란에서 가장 가까운 국경선까지가 한 6, 700km 될 거거든요. 6, 700 될 건데, 즉 마슈하드로부터 서쪽 이란 국경 가장 가까운 곳이 약 1,500, 600km 이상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정말 깊숙한 곳이거든요. 예, 그곳까지 이스라엘이 지금 들어갔다는 겁니다. 아, 이거 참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그런 소식이고요. 일단 사진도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X, SNS지 않습니까? 이렇게 지금 소식이 올라와 있습니다. 폭파가 되었다. 예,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도 일부 소식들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한두 곳만 알려진 것은 아니다. 지금 꽤 이슈가 되고 있다. 아주 지금 짧은 시일 내에서요. 예, 그런 것까지 소식이 전파가 되고 있습니다. 주로 이란이 공격을 받았던 곳은 주로 이쪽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완전 이쪽이죠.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사점이 있죠. 일단 이란의 방공 능력이라든지 제공권이 사실상 많이 약해졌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란이 이스라엘과 걸프 지역을 많이 위시할 거기 때문에, 의식을 할 거기 때문에 주로 서쪽에 방공망이 촘촘하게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수도 중심에, 그리고 주로 핵시설, 군사시설이 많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사이에서 마슈하드까지 가는 그 길목들 지역도 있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방공망들이 지금 다 약해 있다. 이렇게 의미가 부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투르크메니스탄, 아프가니스탄 쪽으로 뭐 비행기를 그쪽에다가 일단 위치시킨 다음에 날릴 리는 없을 것 같고, 사실상 방공망이 사실상 많이 뚫려버린 요르단, 이라크 쪽으로 많이 날려올 텐데요. 네, 그렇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이란의 방공망이 지금 원체 사전에 이스라엘 공격으로 많이 초토화가 된 상태인데, 심지어는 상대적으로 공격을 덜 받은 동쪽 지역도 기존의 방공망이 좀 많이 약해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상 살짝 과장 붙여서 이란의 방공 능력은 거의 초토화되었고, 이스라엘이 조금 더 자유롭게 이란 상공을 지금 날아갔다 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 마샤드 공항 쪽으로 날린 미사일이, 이 이스라엘 미사일이 어느 지점에서 쏘여진지는 확실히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억제하기에 이란이 지금 많이 약해져 있는 것은 맞는 것 같다라는 점을 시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란 주변의 나라도 긴장하겠죠. 마슈하드 조금 더 가면 아프가니스탄, 투르크메니스탄인데요. 이런 점까지 시사할 수가 있을 것 같고, 파키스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란 북쪽에 또 도시도 물론 있지만 나라가 좀 있습니다. 그 중에 카스피해랑 붙어있는 이 나라 있죠. 빨간색 표시한 나라 있죠. 네, 지금 표시하고 있는데 여기 B급 열심히 칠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역시 원유가 많이 나는 바로 아제르바이잔인데요. 아르메니아랑 많이 다툼을 하고 있었죠. 아제르바이잔이 신기하게 이란하고의 관계보다는 이스라엘 관계가 좀 더 돈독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국방이라든지 뭐 전력, 기술, 그리고 원유의 교류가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뭐 쉽게 말하면 이스라엘은 아제르바이잔에게 안 그래도 아르메니아랑 전쟁하고 있으니까 국방력, 뭐 군사력 이런 것에 대한 기술을 좀 준다고 한다면 아제르바이잔은 석유 이런 것들을 전해주는 걸로 일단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아제르바이잔의 도움도 이번에 이스라엘이 받을까 이런 생각도 조금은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짧은 소식이었습니다. 좀 여러분들께 시사할 점이 있으니까 제가 업데이트 하고 싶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고요. 추가적으로 소식 있으면 또 전파하겠습니다. 이상 주민스였고요. Adiós.